안녕하세요. 이 시간에는 바지락을 가지고 맛있는 수제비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물 이 리터에 대파, 양파 작은 거 하나, 칼칼함을 위해서 청양고추 세 개, 다시멸치 스무 개, 스무 마리, 다시마 한 조각, 한 십 분 정도 끓이겠습니다. 수제비 반죽을 하겠습니다. 밀가루 두 컵, 소금 한 티스푼, 콩가루 한 컵에 두 개, 네 스푼입니다. 식용유 한 바퀴. 풍미를 위해서 들기름이 좀 들어가줘요. 반죽이 정말 잘 됐어요. 이게 콩가루가 들어가서 밀가루를 먹어도 전혀 속이 부담이 없어요. 부대끼지가 않습니다. 이렇게 해서 시간이 많으면 한 시간 정도 두시면 좋고요. 아니면 삼십 분 정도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하면 됩니다. 저도 냉장고에 넣겠습니다. 십 분쯤 끓으면, 어, 다시마를 먼저 건지겠습니다. 한 십 분쯤 더 끓일게요. 십 분 정도. 함께 들어갈 야채입니다. 약간 도톰하게. 당근 얇게 치겠습니다. 애호박, 반달썰기, 국간장 세 개, 소금, 바지락 좀 넣을게요. 후춧가루. 바지락은 오래 삶으면 질겨져요.
나머지는 살을 발라서 넣겠습니다. 시원한 바지락 수제비가 완성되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합니다.